듀얼은 언제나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줬어. 우리가 뭔가
나도 알고 싶어.
Riding Duel! Acceleration! 내 차례야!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힘을 빌려줘. 몬스터를 특수 소환! 카드를 엎어놓지. 힘을 빌려줘. 몬스터를 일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차례를 끝내지.
내 차례야. 드로우! 카드를 덮어두겠어. 카드를 덮어두겠어. 카드를 엎어놓지. 몬스터를 덮어두겠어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내 차례야! 드로우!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 마법 카드 발동! 패에서 속공 마법 발동!
올 줄 알았지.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함정 카드 발동!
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! 몬스터를 덮어두겠어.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. 배틀! 가라! 공격이다! 차례를 끝내지.
간다. 내 차례야. 드로우! 네. 몬스터를 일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네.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자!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간다! 몬스터를 특수 소 몬스터 효과 발동! 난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간다! 몬스터를 특자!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비켜줄래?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!
어림없어! 몬스터 효과 발동!
난 차례를 종료하지.
내 차례야! 드로우! 이 세상 어... 부탁한다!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
아직이야. 몬스터 효과 발동!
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!
힘을 빌려줘. 배틀 가라! 다이렉트 받으시지! 몬스터로
멈추지.